재량처분. 일정한 범위 내에서 행정청의 판단의 여지가 허용되는 행정처분을 말한다. 재매각. 매각 허가 결정의 확정 후 집행법원이 지정한 대금 지급기한까지 매수인이 그 의무를 완전히 이행하지 아니한 경우에 법원이 직권으로 다시 실시하는 매각을 말한다. 전속 중개계약. 중개의뢰인이 중개를 의뢰함에 있어서 특정한 개업공인중개사를 정하여 그 개업공인중개사에 한하여 당해 중개대상물을 중개하도록 하는 계약을 말한다. 정가중개계약. 중개완성에 의한 거래가액이 변동되더라도 법정보수의 범위 내에서 중개계약에서 정한 일정액의 보수를 지급할 것을 약정하는 중개계약 형태를 말한다. 정률 중개계약. 중개완성에 의한 거래가액에 대하여 법정보수의 범위 내에서 중개계약에서 정한 일정 비율의 보수를 지급할 것을 약정하는 중개계약 형태를 말한다. 제삼자를 위한 계약. 계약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에게 직접 법률 효과를 귀속시킬 것을 목적으로 하는 계약을 말한다. 중개. 법정 중개 대상물에 대하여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을 말한다. 중개계약. 중개의뢰인의 의뢰를 개업공인중개사가 접수하는 것은 하나의 계약관계로 성립하는데 이를 중개계약이라 한다. 중개보수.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 업무에 관하여 중개의뢰인 쌍방으로부터 받는 소정의 보수를 말한다. 중개보조원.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로서 개업공인중개사에 소속되어 중개대상물에 대한 현장 안내 및 일반 서무 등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 업무와 관련된 단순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한다. 중개실무. 개업공인중개사와 중개의뢰인 간의 중개계약으로부터 중개행위에 의한 중개완성까지 개업공인중개사의 중개업무활동 일체를 말한다. 중개업. 다른 사람의 의뢰에 의하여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행하는 것을 말한다. 중개활동. 중개 의뢰를 받은 중개대상물을 정확하게 조사, 확인한 뒤 구매자를 찾아내어 확인, 설명하면서 현장에 안내하고 에이아이디에이의 원리를 활용하여 그의 구매 의욕을 끌어낸 후 거래 조건과 가격의 조정을 통하여 거래가 성립되도록 조력하는 일련의 절차를 말한다.
지시중개. 부동산 거래 성립을 중개의 완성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거래를 원하는 상대방에 대하여 단순히 자료를 전시하고 정보를 제공하거나 조언을 함으로써 중개가 완성되는 것을 말한다. 집행권원. 국가는 강제집행이 보다 활발 신속하고 자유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권리를 정형화하여 누구라도 용이하게 인식할 수 있는 일정한 형식으로 표현하고 집행기관은 이를 신뢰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하는데, 이러한 사법상 청구권의 표현 형식을 집행권원이라고 한다.